어, 좋네, 조회수. 아니지, 조회수가 칠은 돼야지, 그지? 하면 안 되잖아. 자, 가자. 자, 봅시다. 아, 아, 자기가 잘 알면 안 봐도 돼. 안 봐도 되는데, 잘 안 되면 봐야지. 보고 해야 돼. 알겠지? 그냥 대충 해보면 안 돼. 어. 자, 봅시다. 어, 어려운 건 아니란 말이야, 지금. 자, 해보자. 어. 충분히 할 수 있는 걸 알고 있으면, 너희, 너희가 뭐, 딸린 애들도 아니고. 자, 얘 봐봐. 자, 얘는 뭐야? 피엑스를, 잘 봐. 피엑스를 또 똑같이 간다. 근데 얘는 이제 바로 인수분해 내니까 바로 할게. 자, 얘로, 그지? 인수분해 일, 이 되지? 바로 나누면, 여기서 Q 모르고, 그때 나머지가 얘래. 이렇게 나와 있다. 됐나? 오케이? 자, 그때 우리 뭐 하라 했냐면, P의 엑스 마이너스 육을, 뭔지 나도 몰라. 어쨌든 간에 얘를 엑스 마이너스 팔로 나눴을 때, 그때, 자, 얘 어차피 일 차식 나눴으니까, 일 차식이 이 차식 나누면 에이엑스 플러스 B 해야 되겠지만, 그치? 자, 그럼 여기서 봐봐. 여기 뭐, 일단 얘 둘 개가 항등식인데, 항등식인데, 넣을 수 있는 건 팔밖에 없다고. 왜냐면 얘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팔 넣으면 어떻게 돼? 팔을 넣는 순간 얘는 피이가 되는 거지. 피이가 되면 팔 넣으면 없어지고, R. 그럼 우리는 얘만, 얘가 뭔지 알면 되는데, 얘 어디? 여기 있네, 이. 맞잖아. 그지? 끝난다, 이거 그냥 해놓으면, 해놓으면 끝나는데, 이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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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넣으라고. 그럼 얘 없어지고, 얘 뭐, 삼, 이렇게 되잖아. 그럼 답 삼. 끝났잖아. 어? 알겠어? 어, 그거 간단한데 왜 안 넣는 거야? 어. 왜 정리를 안 하는 거냐고, 형들. 그럼 여기 뭐야? 이백삼십 번 같은 경우 어때? 걔를 넣어가지고 정리한 다음에 연립하면 끝나는 거야. 똑같은 문제야. 이 못 풀으면 죽여, 쟤 죽이, 쟤 죽일 거야, 내가. 알겠지? 풀어와, 이거. 이거 틀려오면 여기서 물구나무 서기 시킨다. 가자. 어. 자, 갑시다. 해볼게. 아, 물구나무에서 물구나무 서기래. 그 대가리 박을 거야. 알겠어? 이렇게. 알겠어? 아니, 대가리 박으면 못 보는구나. 그럼 이렇게 하자. 두 손 들고 한 시간 동안 수업 듣는 거야. 너그, 너그 두 손 들고 이렇게 벌 받아본 적 있냐? 이렇게 벌 받아본 사람. 쌤 두 시간 동안 들고 있어봤다. 그 복도에서. 학교, 학교 복도에서 두 시간 동안 들고 있으면 어떠냐? 아, 똑바로 안 돼!
그 벽이 그냥 벽에 딱 이렇게.
바로 뻔할 때만 한다.
쌤 너무 쌤, 쌤, 때리는 세벌시들.
그때, 그렇지. 장난 아니야, 임마. 어.
한쌤 사십.
아, 그거 누구,
한 칠, 아니 칠.
아니야, 삼십 대까지 맞았어. 자, 가자. 봅시다. 어. 삼십 대까지 맞았어. 어.
사십 대.
삼십 대까지 맞았다고. 어. 이제.
삼십 대.
지금 이십 대 애들은 안 맞았지. 어.
이십 대?
이제.
아, 이십 대를 받았다고요? 아, 네, 이십 대.
이십 대까지 안 맞았지. 근데 이거 반항하고 이런 놈들은 다 쳐맞아야 돼. 어, 그지? 어. 어디 씨 반항이야, 그지? 자, 자. 자, 봐봐. 자, 이번에 봐봐. 이번에 봐봐. 얘를, 얘로 나눴는데, 그때 몫이 큐엑스래. 맞지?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 그럼 얘는 큐엑스라고 얘 정해줘. 내가 정한 게 아니야, 얘는.
여기 있는 걸 그대로 쓴 거야. 잠깐 봐봐. 그 다음 뭐? 그 큐엑스를, 그 큐엑스를, 잘 봐. 알면 어렵지 않은데, 이 말도 안 되는 짓 하면 안 돼. 자, 여기서 얘로 나눴을 때, 이, 여기 이제 얘를, 얘로 나눴을 때는 뭐 몫에 대한 얘기가 없잖아. 그러면 아무튼 네 맘대로 써도 되지. 어? 그 다음에 그때 나머지가 일이다. 이렇게 돼 있고, 마지막에 묻는 거 보자. 묻는 거, 세팅만 하면 무조건 끝나는 거야. 자, 자, 요거, 요거, 나머지 모르니까 뭐, 뭐 이렇게 할까? 뭐, 어. 비엑스 할게. 자, 그때 나, 나 몫 모르고, 나, 그때 나머지는 얘 일 차니까 또 어차피 이렇게. 맞잖아. 자, 그럼 봐봐. 요 식에서 할 수 있는 건 뭐? 피 마이너스 일밖에 없잖아. 자, 이제 봐봐. 그럼 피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잖아. 그럼 이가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 알 수 있는 게 뭐가? Q 삼, 맞나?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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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걸 알 수 있다. 맞지? 근데 우리 지금 구하는 건 뭐야? P 뭘 구해야 돼? P 뭘 구해야 되냐고, 지금. 아, 뭘, 뭘 넣으면 되냐고. 어, 안 보여? 그럼 뭐 잘못 적었나? 어. 얘를 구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자, 이제, 이제 봐봐. 이제 봐봐. 잘 봐. 아, 이걸 못 해온다니까, 이제 주의, 자, 봐봐. 얘는 피엑스가 있냐, 없냐? 요거는 이제 구했고, 요거는 이, 이 자료는 찾았고, 얘는 피엑스가 있어, 없어? 그럼 어디서, 어디에 삼을 대입해 어쨌든 알 수 있는 거야? 위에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삼 대입하면 어떻게 돼, 가면? 아니, 대입을 안 한다니까? 아니, 선생님, 삼을 대입하면 얘가 안 없어지는데요? 아, 안 없어져도 상관없다고. 왜 얘가 있으니까. 왜? 삼, 삼, 삼. 그럼 어떻게 돼? 얘는 얼마야? 사, Q, 얼만데? 이거 나와 있잖아. 알겠어? 이렇게 되니까 뭐 큐 삼은 얼마야? 일이니까, 일이니까 얘는 얼마? 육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 나 이거 끝났잖아. 됐어? 오케이? 에이, 다 나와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상한 소리 하면 안 돼. 자, 그럼 똑같은 문제가 쭉 나와 있습니다. 네, 열심히 풀어보시고요. 자, 그래서 그 문제가 쭉 나와 있고요. 밑에 그 똑같은, 똑같은 거야. 똑, 응? 잠깐. 똑같은 거야. 이 자료가 있네. 자료 다 있어. 그 자료 안에서 끝난다. 알겠지? 자료 안에서 끝난다. 무조건 끝난다. 근데, 음, 저 이백삼십육 번 X죠. 이건 내가 삼 차식 나눗셈 안 했기 때문에 안 해도 돼. 알겠지? 어, 어. 자, 그거 빼놓고. 그 다음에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갈게 또. 자, 그 다음에 이백삼십칠 번 한번 보자. 요거. 자, 요거 한번 볼게. 자, 요거 봐봐. 어우, 씨, 큰일 났다. 이게, 뭐야? 몇 분 남았지? 몇 분 남았지?
오, 십이 퍼센트 남았다. 오케이. 그럼 지금 팔 분, 아니, 칠 분 정도 했으니까 십이 퍼센트면, 어, 지금 사 퍼센트가 까진 거니까, 그럼 세 배를 더할 수 있으니까 팔, 삼, 이십사. 이십사 분을 탄다 치면, 어우, 되네. 오케이. 자, 가자. <clears throat> 근데 그게 유지가 안 될 거야, 아마. 앞으로 한 십 분 딱 있다가 또 봐야 돼. 십 분 딱 있다가 저기 꺼질 것 같으면 또 봐야 돼. 그래서 저기 안 끊으면 녹화 아예 안 되더라고. 자동으로 꺼져버리면. 이 부분 다 날아가 버리더라고. 어, 그래서, 어? 어, 이 부분, 우리 지금, 지금 녹화하는 이 부분이 날아가 버리더라고. 꺼버리는, 꺼지버리면. 그지? 어. 그래서 안 돼. 자, 가자. 보자. 어. 자, 어, 해볼게. 봐봐. 자, 오십에 백 승. 이거 구할 수는 없어. 근데 오십을 계산기에다가 오십을 백 번 쳐봐. 한 열 번만 쳐도 일어날걸? 그지? 어, 그지? 그래서 안 돼, 이거는. 자, 얘를 어떻게 되는 건데? 사십구로 나누면 돼. 됐지? 오케이. 자, 그럼 봐봐. 잘 봐봐. 잘 봐봐. 잘 봐. 이거 잘 봐야 돼. 모르겠어. 분명히 보면서, 보고 풀어야 돼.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내가 지금 설명하는 거야. 설명했어. 했는데 나중에 못 풀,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봐봐. 그러면 일단은 숫자로 돼 있는 거는 문자로 바꾸는 거야. 원래는 문자가 아닌데, 일단 문자로 바꾸는데, 자, 봐봐. 오십을 X로 놔도 되고, 사십구를 X로 놔도 돼. 뭘 X로 놓을까? 오십? 오케이, 좋아. 오십을 X로, 사십구, 왜 눈을 해놨어, 미친. 어, 그지? 어. 잠깐 봐봐. 그럼 내가 오십을 X로 놓을게. 오십을 X로. 그럼 이제 우리 뭐 하면 되는 거야? 얘, 얘를, 그럼 얘를 X로 놓으면 X의 몇 승을? 백 승을 뭐로 나눠? 사십구로 나누는데, 얘가 오십을 X로 놨으니까 얘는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지? 맞습니까? 오케이. 그럼 얘로 나눴을 때, 혹시 모르고, 그때 나머지는 이렇게 되겠지. 맞나? 그러면, 여기다 일 넣으면 얼마야? 일이지. 일 넣으면 일 넣으면 없어지고. 그러면은 일은 뭐가 되는 거야? R. 오케이. 그럼 얘는 그 나머지 끝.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런데 봐봐. 그런데 봐봐. 어, 어, 음, 아이고, 얘도 그대로 나오네. 어. 에, 아, 얘도 그대로 나오네. 아, 그럼, 아, 요 문제로 한 번 더 보면 되나, 그냥? 방금 이 문제로 그냥 한 번 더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이건 됐고. 아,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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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의미 없고. 자, 자, 내가 이 문제를 한 번 더 볼게. 자, 너희 충분히 할 수 있어? 난 너희를 믿는다. 자, 간다. 잘 봐봐. 이제 잘 봐봐. 아, 이 문제는 안 되네. 아, 하나 풀어야 되나? 아, 짜증나네. 아니야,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지? 아니, 안 되네, 이것도. 어, 이거 되는 문제가 없어, 이 쌍. 어, 이거 되네. 자, 이제 잘 봐봐. 어? 뭐야, 이거 하나만 할게, 하나만. 잘 봐봐. 나머지 합을 구하래. 자, 근데 봐봐. 잘 봐봐, 잘 봐봐. 요거로 할게, 요거, 요거 잘 봐봐. 요거. 잘 봐. 이거 잘 봐. 얘는 상관없어. 얘를 할게. 얘 뭐로 X 놓을 거야?
어? 삼십이. 삼십이 엑스 놓을게. 간다. 잘 봐. 삼십이를 X 놨어. 얘를 X로. 그럼 삼십삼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제 간다. 그러면 삼십이 엑스 놨으니까 X의 이십일 승을 X 플러스 일이라는 삼십삼으로 나누면 그때 몫을 모르고 그때 나머지를 R이라고 했다. 됐나? 자, 잘 들어야 돼. 잘 봐. 자, 그러면 여기 내가 얼마 넣을 수 있어? 마이너스. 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 넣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없어지고 R 되지? 이거 마이너스 일에 이십일 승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이거지? 어? 야, 나누어 떨어지면 나머지가 얼마야? 나누어 떨어지면 나머지가 얼마야? 나누어 떨어지면 나머지가 얼마야? 영이지? 맞나? 자, 봐봐. 누구? 자, 봐, 앞에 봐. 음, 이렇게 하면 몫이 얼마야? 이, 이렇게 했지? 맞나? 잘 들어야 돼. 나머지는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이렇게 쓰는 거지? 이거잖아. 됐어? 잘 봐. 빡! 얼마야? 어, 뭐가 돼? 잘 봐. 이거는 쓸 수는 있지, 이렇게 맞잖아. 근데 너 이렇게 나누냐? 안 나누지? 이 새끼가 마이너스 살린 건 뭐야? 한 번 더 나눈 거야. 자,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삼십이를 삼십삼으로 나누는데, 어? 삼십삼으로 나누면, 원래는 영하고 영 돼가지고 나머지 삼십인 거잖아. 근데 얘를 일이라고 써가지고, 이렇게 된 이런 구조인 거야, 지금. 얘가 마이너스가 나온다는 얘기는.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원래 뭘 나눠? 좀 봐봐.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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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일 나눴나? 삼십일 나눴지? 삼십일 나눴지? 삼십일 나눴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그걸 다시 되돌리면 뭐가 되는 거야? 삼십이가 돼야 돼. 삼십이지? 아, 예, 봐봐. 이렇게 보자. 자, 봐봐. 얘, 얘, 얘를 봐봐, 얘를. 아, 예, 아, 좀, 씨, 이, 삼이겠다. 봐봐. 아. 다시. 보세요. 만약에, 어, 십삼을, 됐나? 십삼을, 에, 아, 십, 삼으로 나눌까? 아, 십으로 나누자. 십으로 나누면 몫이 얼마가 돼? 원래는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삼이 돼야 되는 거지. 근데 얘를 지금 어떻게 구조라고? 얘를 한 칸 더 간 거야. 한 칸 더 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된 거지? 맞나? 그럼 마이너스 칠이 아니고, 십으로 나누면, 얘로 나눴잖아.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십보다 작은 놈이 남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하고 얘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또 삼이 남는 거라고.
어, 그러니까 얘가 원래는 삼으로 남아야 되는데 십만큼 한 번 더 빼가지고 마이너스 칠이 된 거란 말이야. 맞잖아. 그럼 얘는 뭐로 나눠야 됐어? 삼십삼으로 나눴어야 됐지? 그럼 삼십삼으로 나눠서 삼십이가 남아야 되는 건데 한 번 더 빠져서 삼십이에서 삼십삼을 한 번 더 빼버려가지고 마이너스 일까지 가버린 거다, 이 말이야. 그럼 결국에 나누는 얘를 얘랑 같이 연산을 더해버리면 어떻게 돼? 다시 원래대로 한 바퀴 돌아가는 거지. 맞잖아. 오케이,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런 거야. 알겠지? 그럼 예를 들어서, 이것도 그렇잖아. 뭐, 다, 이거, 이거 이해되지? 이거 무슨 말인지? 요거를 다시 돌리려면 얘랑 얘랑 더하면 그냥 끝나버린다, 이 말이야. 공식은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 알아야 돼. 이해를 하고 푸는 거야. 됐지? 오케이? 그래서 그런 경우, 이렇게 나, 마이너스 나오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왜 내가 원래는 숫자인데 문자로 놓고 일단 계산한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마이너스 나오면은 그렇게 생각해서 되돌려서 나머지를, 나머지를 구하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레벨 쓰리라고 돼 있는 거라고. 알겠니? 콜? 알겠지? 어, 그거만 조심하면 돼. 어. 됐죠? 오케이. 자, 갑시다. 오늘, 그건 무슨 요일이야?
금요일.
어, 팔 퍼센트.
맞춰요.
조용히 해. 씨.
십칠 번인데.
얼마치, 이 새끼야. 조용히 해. 가자.
쌤 꺼지고.
어, 씨. 자, 해보자. 어. 자, 자. 자, 그 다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 이거 두 개만 더 할게. 가자. 그래, 얼마 안 되잖아, 그래도. 여기 푸는데 오래 걸리냐? 오래 안 걸리잖아. 거짓말 때문에 안 되네. 씨, 가자. 자, 봅시다. 자, 봐. 자, 그럼 이제 얘를, 어, 어, 똑같은 문제야. 아, 아, 뭐, 얘를, 얘로 나눴, 나눴더니, 뭐, 목수 이 차식인 거 알 수 있지만, 그랬을게. 어차피 얘를 구하는 거 아니니까. 그때 나누어 떨어진다. 이렇게 된 거 맞지? 됐나? 그럼 나머지 없는 거잖아. 그럼 여기도 뭐, 마이너스 일 넣을 수 있잖아, 또. 마이너스 일 넣어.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이, 아, 마이너스 이 넣었으니까 플러스 이, 플러스 이렇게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이 넣으면은 없어져. 영. 그럼 K가 얼마나 나온다, 맞나? K 나왔다, 그지? 어, K 얼마야? 일이가? 마이너스 일이가? 마이너스 일. 어. K는 마이너스 일. K를 구하는 거 아니야. K 마이너스 일 나왔으니까 여기다 이제 플러스를 바꾸자. 안 적어줘도 되겠네. 앞으로 바꿨어. 그럼 근데 얘를 다시 뭐로 나눠? 얘를 다시 얘로 나누면 돼. 그지? 어. 뭐 똑같은 얘기잖아. 이때 나머지를 구하라. 이제 일 넣으면 되는 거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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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가 R. 이렇게 되는 거지. 됐나? 어. 음.
뭘 굳이 뭐 답을 적고 뭐 그러냐. 상관없잖아. 그지? 됐죠? 응. 자, 그 다음에. 어우, 다, 다 풀 수 있어. 됐어. 자, 오늘 마지막. 가자, 하나만 더 하자. 자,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야, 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이 다항식이 x 플러스 일을 뭐라고? 뭐로 돼 있어? x 플러스 일을 뭐라고? 인수로 간단 말이 무슨 말이야? 이게, 얘, 얘, 얘를, 얘를 인수분해하면 찍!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맞잖아. 그 말은 얘가 이렇게 되는데 얘를 얘로 지금 뭐해? 나누면 무조건 어떻게 되는 거야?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라고. 왜냐면 요 안에 얘가 있으니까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 됐나? 오케이, 오케이. 육이라는 숫자 안에는 삼이 있으니까 삼, 육을 삼으로 나누면 삼이 날아가면서 나누어 떨어지는 거라고. 됐냐? 알겠지? 그럼 얘는, 얘도 똑같은 얘기지. 그럼 얘는 어떻게 쓰면 되는 거야? 얘 식을 쓴다면. 그러면은 케이엑스, 아이씨. 자, 케이엑스 삼승 플러스 이에 표현만 다를 뿐이지 똑같은 얘기라고 그러니까 이제. 알겠지? 자, 요거를 뭐로? 얘로 나눈다면, 그러면 몫은 모르고 그때 나머지는 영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 그 얘기라고 지금. 똑같은 얘기라고. 표현만 다를 뿐. 됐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일 뭐 넣어주면 뭐 정리하면 되잖아. 똑같은 거 아까랑. 그치? 어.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그 레벨 쓰리라고 되어 있지만 하나도 어려운 거 아니야. 식만 잘 세팅하면 그대로 정리된다. 해, 해갖고 와요, 오늘. 어. 자, 마지막 합시다. 오늘 좀 일찍 맞춰줄게. 요거만 끝이야.
예.
자, 간다. 그 대신에 요까지는 할 거야. 요까지 하고, 어, 하나 더 할까?
아니요.
아, 요거는, 아, 요거는 안 되겠다. 요거는 내가 설명이 좀 길어서, 저 나중에 한번 다시 볼게. 아, 그 다음에 그, 그 이백오십이 번은 빼. 이백오십이 번은 빼고, 음. 어, 어, 얘는 안 빼도 되겠다. 자, 그럼, 아, 얘를 해보자. 얘를 할게. 얘를 해볼게. 자, 자. 그러면 나누어 떨어지라면 나머지가 있으나 그냥 풀면 똑같은 문제잖아, 결국에. 그지? 이 수매싱이 그냥 유형이 좀 많아서 그렇지. 비슷한 문제야. 자, 해볼게. 요거 한번 해볼게. 마지막이다. 가자. 자, 피엑스 빼기 오가. 이거, 이거 인수분해 되잖아. 얘로 나누어 떨어진대. 몫은 몰라. 나머지 영. 그래서, 그지? 바로 알 수 있지, 이제. 이 넣자. 이 넣으면 이, 이, 빡, 영. 이, 피이 빼기 오가 영. 그러면 피이는 오다. 알 수 있고. 마이너스 이 넣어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어, 없어지고 영. 그럼 또 피 마이너스 이도 오, 일단 이렇게 나오는 거지. 됐나? 콜? 거기에서 다항식 저거를. 끝났지? 얘를, 뭐, 다, 당신 뭔 당신 나도 몰라. 저거는, 이거 뭐야? 이거 사. 여기. 됐지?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혹시 모르고, 그때 나머지는 얘는 이 차식이니까, 어떻게? 이렇게 적어야지. 됐습니까? 일 차식 아니니까. 그지? 됐지? 어, 뭐 어떻게? 어, 이거 알고, 어? 알고, 자, 형님아. 여기 일을 넣어야 되지? 그럼 이게 피 일이라고 착각하면 안 되지. P 얼마야? 이잖아. 여기 있는 거야. 이게 이래놓고 못 푼다 이러면 안 된다고. 알겠지? 뭐, 어, 내가 이랬잖아. 내가, 내가 어디 자꾸 이렇게 보여줬잖아. 예. 그지? 가면, 일 넣으면 피 이니까 피는 오니까 오는 일 넣으면 없어지고, 일 넣으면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그 다음에, 자, 요, 요, 요 단어 뭘 넣어야 돼? 마이너스 삼을 넣어야 돼. 없어져? 하면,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뭐가 돼? P 마이너스 이 되잖아. 그러면 알겠지? 넣어보지도 않고 지랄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알겠지? 오케이? 그러면 얘도 오지. 마이너스 얼마 넣었어? 마이너스 삼을 넣었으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삼을 넣어야지. 이렇게 된다 이거야. 맞죠? 오케이? 네. 그대로 빼. 사 에이는 없어져. 없어져. 영. 그러면 영. <clears throat> 됐어? A가 영. B는 오다. 그러면 A는 없고, B는 오다. 이렇게. 됐습니까? 똑같은 문제의 연속이다. 알겠지? 자, 그래서 삼 차식 나눴으면 지금 안 할 거고. 그래서 그건 뺐어, 내가 문제도. 자, 여기까지 해옵니다. 알겠지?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요 마무리하고, 어, 인수분해 합시다. 네, 오케이. 고생했다. 오, 안 끊어졌다, 다행이다. 오, 씨, 완전.
일 퍼센트.
오, 일 퍼센트.